보여줘, 김짜크. 잘한다.
하늘이 열린다.
나이스?
자극제 신호기 설치.
까비.
아이고. 아니, 뭐예요, 님?
뭐가요?
내 목소리가 두 개야.
내가 목소리가
두 개라고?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뭐야? 뭐야? 아, 다시 해봐요.
왜 이렇게 반응이 좋아? 다시.
다시. 아닌데, 이게 아닌데?
다시. 이게 아니면 그럼 뭐지?
뭐야? 아, 진짜, 진짜 막, 아, 막 바뀌는데, 이거?
에? 뭐지? 내가 방금 레이즈 머리를 밟은 것 같은데?
여기야.
요. 에.
어.
아, 짜증나.
어, 뭐야? 아, 저도 가르쳐줘요, 그거. 나도 해볼래.
<laughs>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아, 짜증나!
<laughs> 뭐라고 하는 건지 못 알아듣겠어.
아, 저도 해볼래요. 그거 가르쳐줘요.
쏴버리면
아, 나도 하고 싶어, 그거.
자, 우선 입을 크게 벌리고,
입을 크게 벌리고, 아.
음, 그리고 하품을 하듯이, 하품을 하듯이, 어, 알을 내지르세요.
에헤. 아.
그게 당신 김동탁 목소리예요.
아, 뭐야? 아, 이거 아닌데. 아, 빨리 알렸어.
<laughs> 아니,
아, 레피님
이거 뭐야?
놀아주지.
에?
바보 때까지 해야 되는데. 아,
아니, 뭐, 진짜로 되는 줄 알았네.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되게 되겠냐? 바보야?
오. 아, 저도 그거 하고 싶어요.
아, 레피님 바보 때까지 해야 되는데.
나도 성 정체성 두 개 갖고 싶어.
아니, 뭐요?
나 하나인데?
뭐야, 하나야?
음.
남자야, 여자야?
나도 잘 모르?
짜임 여자.
일단 여, 여자다, 여자다.
아, 진짜.
뭐야, 남자야, 남자야!
왜 이래, 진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램프 조심.
악몽을 선사하마!
냅다 붕 꽂아버리기.
나이스.
단판
김덕타.
너무 좋고, 나이스하고.
김동타.
햄.
아, 저도
동.
타.
알려줘요, 그거 내는 거. 막 바뀌어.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아.
아, 뭐야.
아. 아.
아군이 한 명
음.
아이고, 램프.
남았습니다.
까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공격팀 승리.
까비! 수고하셨어요!
<laughs>